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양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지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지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20장 7절부터 마지막 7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0장 7절부터 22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498페이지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교독으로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드론 바위의 끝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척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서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은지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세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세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배경은 다윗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이 다윗을 배반하고 모반하고 나라를 차지하려고 했던 사건, 그 이후에 압살롬이 죽고 나서 다윗이 복귀하고 일어난 일입니다. 다윗이 피난을 갔다가 돌아오자 많은 국민들이 모여서 서로 자기들이 다윗을 환송하겠다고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서로서로 다투다가 갑자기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 읽지는 않았지만 20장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비그리라는 사람이 했던 말인데요. 비그리 사람의 아들 세바라는 사람이 했던 말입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더라 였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그러니까 백성들이 서로 다윗의 그 귀환을 환송하는 상황이었어요. 서로 더 환송하겠다고, 우리가 다윗 왕을 기다렸다고 환송하는 상황 가운데 갑자기 불량배 중에 한 사람이 세바가 일어나서는 그 분위기를 완전히 거꾸로 뒤집어 버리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다윗의 아들이 뭐라고, 이새의 아들이 뭐라고 우리가 그 다윗을 환송하노? 우리가 그 다윗하고 뭐 받은 게 있나? 우리가 받을 게 뭐가 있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비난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을 오히려 반대로 역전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의 편에 있던 이 요압과 신하들이 세바가 모은 사람들과 함께 이제 서로 전쟁을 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된 거죠. 이 상황들이 진행되는 가운데 두 사람이 죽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한 사람은 다윗의 조카였던 아마사입니다. 다윗의 누이의 아들인 아마사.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오늘 본문 방금 말씀드린 1절에 나온 비그리의 아들 불량배라고 불리는 세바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전쟁을 하는 것과 사람을 죽이는 것에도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전쟁과 사람을 죽이는 것에 무슨 이유와 목적이 있냐고 그렇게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쟁 자체가 무조건 나쁜 것이고 사람을 죽이는 것이 무조건 나쁘다라고 그렇게 판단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곰곰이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도 전쟁을 통해서 이렇게 명하시거나 혹은 전쟁 가운데 나라들을 멸망시켜라라고 죽여라고 명하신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보고 안티크리스찬들은 성경은 잔인한 책이다, 하나님은 잔인하고 극악무도한 신이다라고 주장하며 성경을 읽지 못하는 이 책으로 만들자고 서명운동까지 한 적도 있었습니다. 여호와 증인들은 하나님이 만든 사람들끼리 서로 죽이는 것은 나쁘다고 하면서 군대에 가서 총을 잡지 않겠다고 해서 스스로 감옥에 가서 군생활을 마치죠. 하나님께서 왜 평화롭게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서 전쟁을 하고 그들을 멸절시켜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유황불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을 만들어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없는 존재로 취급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는 것과 그리고 노아 홍수로 지구가 멸망당한 것은 합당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면 가나안 땅 사람들은 왜 또 하나님이 멸하려고 하셨을까요? 그것도 사람들에게 전쟁을 일으켜서 하라고 했습니다. 똑같은 이치입니다. 가나안 땅 사람들이 자기를 지어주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섬기지 않고 우상만 믿고 그 죄악이 가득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신 것처럼, 그리고 유황불을 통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신 것처럼 또 다른 방법으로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또 그 방법을 통해서 심지어 이스라엘과 남유다조차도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어떤 상태입니까? 우리나라는 군인이 있고 그리고 휴전 상태입니다. 우리나라는 전쟁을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전쟁을 쉬고 있는 상태이죠. 우리는 누군가를 쳐들어가거나 빼앗기 위해서 군대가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지키기 위한 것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집에 어느 날 갑자기 강도가 들어왔습니다. 칼을 들고 나의 가족들, 사랑하는 가족들을 막 찌르고 죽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호와 증인처럼 나는 싸울 수 없으니 난 가만히 있을 거야, 그렇게 해야 될까요?
같은 인간들끼리 서로 싸우는 건 나빠. 전쟁하면 안 돼. 그러면서 가만히 있어야 될까요? 아니죠. 우리도 몽댕이를 들든지 뭘 들든지 의자를 들든지 그 강도와 맞서 싸워서 사랑하는 가족을 지켜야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바로 그런 상태인 것입니다. 남을 죽이고 빼앗기 위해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전쟁을 하기 위해 군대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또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군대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처럼 전쟁을 하는 것도 사람을 죽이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과 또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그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이 요압은, 다윗의 군대를 담당하고 있던 장군인 이 요압은요, 아마사라는 사람을 죽이는 일이 있어서 그런 정당성을 가지지 못하고 아마사를 죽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7절부터 이후부터 요압이 아마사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아마사를 요압이 만날 때 이 아마사도 높은 군대의 장관이었습니다. 이 아마사가 마중하러 나왔을 때 이 요압이 마중하러 나가서 이 아마사를 찔러 죽이는 장면이 8절, 9절에 보면 나옵니다. 이 아마사를 죽인 요압은 사실 자기 개인적인 욕심이 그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 요압은 군대 장관이라는 지위를 자기가 차지해야 되는데 아마사가 그 지위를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아마사를 죽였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 아마사와 요압은요, 서로 외사촌지간이었습니다. 다윗의 누이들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외사촌들끼리 서로 칼로 찔러 죽이게 된 것입니다. 아마사는 전혀 요압에게 어떤 경계심이나 그런 걸 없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서로 입을 맞추며 인사를 하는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요압은 칼을 빼들고 있었고 아마사 몰래 접근한 것입니다. 그리고 수염을 잡고 뽀뽀를 하는 척하면서 아마사를 찔러 죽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마사가 전혀 그것을 눈치채지 못하고 경계심이 없이 그렇게 죽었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어쩌면 다윗을 위해서, 다윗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쟁 상황 가운데 있고 세바와 경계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평가는 달랐습니다. 성경 열왕기상 2장 5절에서 6절에 보면 다윗이 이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훗날의 한 평가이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의 군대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그러니까 죄 없이 아마사를 죽였다고 다윗이 훗날 평가를 한 것입니다. 또 열왕기상 2장 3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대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요압이 이렇게 개인적인 감정으로 사람이 죽인 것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 번은 자기 동생을 죽인 아브넬을 또 죽였죠. 그러니까 이 요압은 어떤 그 나라의 백성들을 위하거나 다윗을 위하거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죽인 것이 아니라 결국 자기의 감정풀이를 위해서 혹은 자기의 어떤 신분이나 자기의 마음을 풀기 위해서 두 사람이나 죽였다고, 그것도 군대 장관이 되는 사람들을 죽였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압은 이처럼 자기의 마음 때문에 자기의 외사촌 지간에 있는 그 사람들을 그렇게 죽이게 된 것입니다. 반면 오늘 본문 속에 이 세바의 죽음은요, 이 아마사의 죽음과 다르게 세바가 죽는 장면도 나오는데 이 요압이 아마사를 죽인 것과는 완전 다른 이유와 목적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세바의 뒤를 쫓던 다윗의 군대 요압은 군인들과 함께 아벨이라는 성에 그 잡으러 가게 됩니다. 이 아벨이라는 성은 이 뒤에 지혜로운 여인이 설명한 것처럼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안에서 굉장히 어머니와 같은 성으로, 지혜를 구하는 성으로 인정받는 성이었습니다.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으면 이 성에 가서 지혜를 구하고 답을 얻어와라 라고 할 만큼 그 지역 이스라엘 전체에서는 굉장히 존경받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근데 그 성에 하필 세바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요압의 군대가 세바를 따라가다가 이 아벨성에 들어가니까 아벨성은 또 군대들이 따라오니까 놀랬겠죠. 그리고 또 세바를 뒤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상황 가운데 이 아벨성이 문을 닫고 안에서 이제 막게 됐습니다. 그때 요압의 군대가 어떻게 합니까? 이 과거의 전쟁 때는 성벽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성벽을 뚫는 방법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공성퇴라고 하는 기계를 가지고 가서 성벽을 때려서 부수는 겁니다. 큰 쇳덩이 같은 걸 들고 와서 문을 부수거나 벽을 부수는 것. 또 한 가지 방법은요, 이 성벽만큼 높은 토성을 쌓아 올리는 거예요. 계속 흙을 쌓아 올려서 그 더 높은 곳에서 화살을 쏘고 공격해서 결국은 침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토성을 쌓아 올려서 공격을 하려고 했다는 본문이 성경 가운데 나옵니다. 토성은 자꾸만 높아져 가고 있고 이제 이 아벨성 사람들은 불안해지는 거예요. 지금 이제 같은 나라 안에서 큰 전쟁이 일어나게 생긴 겁니다. 이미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압살롬에 의해서 다윗이 도망가고 하는 상황 가운데도 많은 사람이 죽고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그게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걸 마무리하는 과정 가운데 또 이 어머니 성과 같은 아벨성이 지금 죽임을 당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 가운데 지혜로운 한 여인이 나옵니다. 성경에서는 이 여인의 이름도 알려주지 않아요. 그냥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가운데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그렇게 하면서 이 지혜로운 여인의 이름도 알려주지 않고 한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이 여인이 요압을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요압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요압이시여, 왜 어머니의 성과 같은 우리 성을 치려고 하십니까? 왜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십니까? 당신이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읍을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압의 마음을 진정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때 요압이, 아, 오해입니다. 저희는 당신들을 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다윗을 충동시키고 대적했던 세바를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때 이 여인이 뭐라 그럽니까? 예, 그렇다면 우리가 이걸 지혜롭게 해결하겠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 했을 때 요압이 그의 목을 내어놓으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들을 보면 이 여인이 자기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면요, 이 여인은 자기 목숨을 걸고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세바라는 사람은 1절 맨 앞에 불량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불량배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이게 정확한 뜻은요, 베리야알이라는 단어인데 비열하다, 파괴하다, 분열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불량배가 말을 하면요, 그 일에 의해서 사람들이 갑자기 분열되어지고 다투기 시작하고 파괴되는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까 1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환영하러 나온 자리였는데 이 불량배가 말을 하자 그 상황이 역전되어서 사람들이 서로 분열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 지혜로운 여인이 세바를 내어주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어떤 말을 했을 때 이 세바가 만약에 어떤 말을 해서 백성들을 설득해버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이 여인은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즉 자기의 목숨을 건지는 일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자기 목숨을 내어놓고 사실은 이 여인은 요압을 만났고 또 백성들을 설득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이 여인은 그 백성들을 설득하고 이 세바를 죽이고 이 성과 또 이 성을 치러왔던 요압의 군대, 다윗의 군대도 지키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끼리 끔찍하게 죽이고 죽이는 내용들이 성경에 기록될 뻔했는데 그 끔찍한 장면을 막은 것이 바로 이 지혜로운 한 여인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두 사람이 죽었고 그 두 사람이 죽는 목적이 달랐습니다. 아마사는 요압에 의해서, 요압의 개인적 감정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지만 또 한 사람 세바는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고 백성들을 건지기를 원했던, 구하기를 원했던 지혜로운 한 여인의 희생에 의해서 죽게 되어졌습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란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14세기 영국과 프랑스가 100년 전쟁을 했습니다. 굉장히 오랜 전쟁이죠. 그때 이 영국군에 의해서 결국은 프랑스의 칼레라는 도시가 점령을 당하고 결국은 포위당해서 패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버텼지만 패배를 하게 됐습니다. 이때 그 성을 점령했던 왕, 영국의 왕 에드워드가 항복을 받아들이는 조건으로 백성들을 다 살려주는데 대신 6명이 죽으라 그랬습니다. 딱 6명만 나와서 대표로 죽으면 내가 백성을 다 살려주겠다, 용서해주겠다. 그랬을 때 6명이 대표로 죽어야 되는 겁니다.
누가 죽을까 이런 문제로 이제 서로 그 안에 굉장히 이슈가 됐겠죠. 근데 돈 많은 사람들, 부자들이 그 사람들 너희 가족도 내가 평생 먹여 살려줄게 하고 돈 내주고는 사람들 내놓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때 6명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첫 번째 사람은요, 당시에 최고의 부자였던 웨인 타슈라는 사람이, 그 지역에 가장 부자였던 사람이 내가 죽겠다라고 자처해서 나섰습니다. 그 다음 사람은 시장이었고 법률가였고 그 지역에서 가장 인지도와 명예와 권력이 많았던 사람들 6명이 자처해서 목숨을 내어놓고 죽겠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걸 보고 노블레스 오블리주, 높은 직분에 있는 사람은 높은 직분에 해당하는 그런 자기의 의무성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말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6명이 어떻게 됐을까요? 참 다행히도 그 나라를 점령했던 그 에드워드 왕의 아내가 오랜 기간 임신을 못하다 임신을 해가지고는 그걸 너무 기뻐하며 이렇게 좋은 일이 있는데 그들 용서해주면 안 되느냐 이렇게 간청을 해서 결국 다 살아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높은 곳에 있는데 낮은 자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준 이야기. 우리에게도 그런 분이 계시죠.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십자가에서 왕이신데 가장 높으신 분인데 죄인 우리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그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 가운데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조금 보입니다. 우리의 모습도 그런 모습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요압처럼 나의 감정이나 나의 자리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해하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나의 것을 다 내어놓고 내 생명까지도 내어놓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희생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냥 제사장 아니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 하셨어요. 왕은 누굽니까? 누구든지 마음대로 명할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에요. 세상의 많은 왕들은 자기 목숨을 위해서 백성을 전쟁 가운데 내어놓는 사람이 왕이죠. 세상의 왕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어떤 왕이십니까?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는 사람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우리 예수님은 왕이시지만 백성의 죄를 위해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으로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명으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또 우리가 그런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세상의 왕이지만, 우리가 세상의 주인이지만 우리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을 그런 마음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사람들을 돌보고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허물어진 그 벽을, 그 막힌 담을 헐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올해 우리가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교회라고 그렇게 표를 세웠습니다. 아름다운 덕은 가만히 팔짱 끼고 앉아서 절대 우리가 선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 하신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불쌍한 영혼들, 꼭 물질이 아니라 마음이 아프고 힘든 사람들, 관계 어려움 있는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그런 영혼들을 찾아가서 나의 것들을 내어놓고 섬기고 봉사하며 그들을 챙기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세상의 왕이지만 제사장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또 그런 우리 제사장의 모습들이 또 우리 주님 보시기에는 정말 아름다운 능력으로 세상을 섬기고 통치하는 왕으로 인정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지혜로운 여인이, 그 한 여인이 우리의 모습 되기를 축복하고 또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 가운데 두 사람이 죽임을 당했고 그 사람이 죽는 가운데 또 이 사람들 죽게 했던 두 사람의 이유와 목적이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는 과연 두 사람 가운데 어디에 가까운 사람입니까? 나를 위해 다른 사람을 죽게 만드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위해 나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각오가 되어 있는 그런 사람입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목숨을 빚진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 빚진 빚을 갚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또한 세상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보내셨사오니 주님, 우리가 생명까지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각오와 다짐으로 우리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 주님, 우리 아버지 영광 선포하고 또 많은 영혼들 주께 인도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로 주님 보내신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왕으로 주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위로 충만하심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그 한 여인처럼 또 가장 높은 곳에 계시지만 가장 낮은 곳에 와서 우리를 위해 목숨 내어놓고 섬기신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의 많은 것을 내어놓고 세상을 섬기길 원하고 또 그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는 많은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또 지금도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있는 미자립교회 또 시골교회 또 선교지에 나가 있는 많은 사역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